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입니다. 포커스에이치엔에스 주가 분석 영상으로 가지고 왔고요. 지난주에 분석했던 비스토스 단기 스윙으로 자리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난주 화요일에 추천드렸죠. 그래서 요날 추천드렸고 다음날 살짝 하락하긴 했지만 말씀드렸던 121선 터치 이후에 다음날 상승, 그 다음날도 이틀 연속 상승해서 7% 정도 수익 구간 나왔을 것 같은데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때도 목욕심 없이 익절하시라라고 그때 목표가랑 말씀드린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저희 영상 들어가셔서 차트 자리 너무 좋은 유료방 종목 공개합니다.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료방도 잘 익절하고 나온 종목이랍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릴 거 말씀드릴게요. 계속해서 좋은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 지수 설명 잠깐 드리자면 상승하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그건 에코프로가 워낙 시총이 큰 녀석이 상승을 해서 그렇고요. 상승 종목은 코스닥 기준으로는 300종목, 하락 종목이 1200종목 가까이 되면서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워낙 많은, 그래서 매매하기엔 그렇게 쉽지 않았다는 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 역시 170장, 즉 170종목 정도 상승하고 700종목 하락하면서 그리 쉽지는 않은 장이었습니다. 오늘 무료방에다가 공식으로 추천드렸던 종목은 실리콘투였고요. 매수가 대비해서 한 6% 이상 수익 구간 나와준 종목입니다. 매수 추천드리고 1시간 안 돼서 1시간 내외로 한두 시간 걸려가지고 5일선 넘어가기 전에 추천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매수가가 7,490원이니까 올라갈 때네 드렸고 그 뒤에 VI까지 간 그런 종목입니다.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더보기란 오는 방법은 고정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했죠? 그리고 오늘은 글로도 적어봤으니까 더보기란에 블로그도 있어요. 블로그 오셔서 종목 분석 탭 클릭하시면 제가 적은 내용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포커스에이치엔에스 주가 분석 영상이고요. 관련주로는 CCTV 보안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기 스윙으로 자리가 괜찮은 녀석이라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업 소개해드리자고 하면 코스닥 상장회사고요. 전일 기준으로 시총 500억 정도 규모의 소형주입니다. AI 영상 보안 솔루션, 수술실 CCTV 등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고요. 최근에 6월부터 수술실 CCTV 의무화 설치 이야기가 나왔죠. 그러면서 코맥스 코콤과 함께 대표적인 CCTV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주 관련해서 기사를 좀 보자고 하면 7월 5일에 주가 강세라는 특징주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요거는 그렇게 특징주까지 바뀔 정도로는 나오진 않았어요. 왜 그런지 좀 생각을 해보자고 하면 기사가 너무 많이 나왔다는 것도 있겠지만 섹터가 전체적으로 다 같이 상한가를 간 게 아니라서 그런 게 아닌가, 워낙 시총이 작은 종목이라서 안 나왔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기사는 수술실 CCTV 의무 설치가 이제 코앞이다가 어제도 나왔어요. 재료는 조금 안정적으로 있다. 그리고 이제 노인 요양원 같은 경우도 의무화가 됐기 때문에 소재 자체는 나쁘지 않은 섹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일봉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일봉상 모습을 보자고 하면 포커스에이치엔에스 같은 경우는 상장 이후에 이 전은 제외하고요. 쭉 고점 찍고 쭉 내리막길만 계속 걷다가 보시면 거래량 역시 최근 들어서 가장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그런 종목입니다. 최근 모습만 보자고 하면 장대 양봉 이후에 거래량 없이 줄어드는 뭐 그런 종목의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살짝 상승할 때 이건 차트는 적어서 차트 모양이 조금은 다릅니다. 제가 좋아하는 차트 자리죠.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했고 21선 위에 있고 5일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고 뭐 그런 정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에도 적어드렸지만 21선 깨지 않는다고 하면 5일선 부근에서 모아가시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글로 적어가지고 조금 복잡해 보여서 그냥 말로 설명드렸고요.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1차 목표가는 욕심 없이 11선 부근 잡아드린다고 적었는데 이거 적을 땐 안 닿아 있었거든요. 적고 나서 살짝 닿는 모습을 보였어요. 11선 같은 경우는 2,700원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다 썼네. 2,700원 부근에서 1차 목표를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이상 상승한다고 하면 뭐 2,900원 전에 전체는 전체 익절을 좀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3,100원까지도 뭐 갈 수야 있겠지만 여기까지는 개인적으로 욕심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지는 않는 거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CCTV 보안 관련주 포커스에이치엔에스 주가에 대해서 분석해봤는데 여러분한테 도움되는 내용이셨기를 바랍니다. 실시간으로 주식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무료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오셔서 좋은 종목 받아가시고 기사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일리였습니다.